네, 리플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은 한민아입니다. 자, 우리 홀더분들 지금 XRP를 가져가시는데 매수해도 되는지 아니면 진짜 오르기는 하는 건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XRP 흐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비록 시원하게 우리가 원하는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지 않다라는 게 약간 저도 불만 사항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리플 XRP 자체가 좀 주봉상으로 가서 한번 보시면요. 이미 작년 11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11월 달, 12월 달에 보시면 엄청난 이제 대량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해 놨습니다. 그럼 이 매집한 물량을 뒤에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이 차익에 대한 파동을 우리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시원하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 것도 저는 여기에 보시면 초록색 선을 이렇게 딱 그어놨거든요. 이 초록색 선을 그어놨는데 거래량 막대기가 이 초록색 선을 넘지를 못하면 절대로 리플은 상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상승 파동을 이 거래량이 붙지 않으면은, 이렇게 올라오지 않으면은 만들 수가 없어요. 저는 그 부분을 지금까지 이제 영상으로도 결과로 계속해서 보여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 매도하라는 얘기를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매수하라는 얘기도 지금 딱히 적극적으로 꺼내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일봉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보시면요. 사실 지금 굉장히 좀 지겹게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 홀더분들께서 이렇게 밑에 뭐 저점 구간에서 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뭐 얘기는 좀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이 저점을 맞춘다라는 것도, 그리고 또 매수를 하다 보면은 약간 비싸게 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움직임이 지금 없기 때문에 뚜렷하게 어떤 수익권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가격대가 이미 정해져 있다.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3,200원의 이 구간에서 이 XRP가 위로 한 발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실려야 된다. 근데 어디에서 거래량이 실려야 되냐? 이 3,200원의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야 된다. 그리고 얘가 이제 3,200원 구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안 실리게 되면은 얘는 1차적으로 또 한 번 맞고 이렇게 눌렸다가 재돌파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지금 일봉상으로요 이렇게 딱 이렇게 실려준다 라고 한다면은 바로 이 3,200원에서 얼마라고 했었죠? 이 3,500원까지는 직행이다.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가격 돌파가 핵심이다. 그래서 저는 우리 홀더분들께서 좀 미리미리 매수를 해가지고 물량을 모아가시는 선택들, 물론 저도 좋아해요. 근데 계속 물량을 싸게 싸게 모으고. 근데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게 움직일 때 막 올라가는 걸 보면은요, 움직일 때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걸 봐요. 그러면은 막 더 올라갈 것 같고, 여기 상단 뚫고 5,000원, 6,000원 이렇게 갈 것 같고, 떨어지면은 또 더 떨어질 것 같거든요. 사람 심리가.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차피 그런 거 이제 안 따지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요. 움직이기 때문에 급하게 물량을 좀 과도하게 잡기보다는 차라리 거래량이 들어온 걸 보고 이 거래량을 확인을 하고 그때부터 열심히 모으셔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홀더분들은 최대한 좀 현금을 조금만 좀 갖고 계셔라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일단 매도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시겠죠? 지금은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전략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챙겨가신 전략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3,200원이랑 500원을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유는 되게 단순해요. 잘 보시면은 우리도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여기가 팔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물건을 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지금 이 구간에 3,200원이랑 500원 요 구간에 지금 쫙 깔려 있다라는 거를 지금 이 매물대만 보셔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이 뚫려야 이렇게 쉽게 지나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이 쌓여있는 이 매물대 구간을 지나가게 될 때는요, 무조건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하시게 되면 우리 XRP 리플이 이제 진짜로 상승장이 시작이 되겠구나, 이런 장대 양봉 같은 거, 양봉 이렇게 터트리면서 이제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이런 원리들이 이해가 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초입을요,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초입을 우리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이 3,500원의 가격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간에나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안으로는 최소한 지금 이 3,500원, 3,500원이면 여기 3,500원 여기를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셔도 지금 거래량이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리플 XRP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고 정리를 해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리플의 단기적인 매수가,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장기적인 최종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공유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고 숫자 7번 이렇게 남겨주게 되시면 실시간으로 리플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솔라나가 생태계가 이제 커지면서 솔라나 상승 나오면서 관련된 코인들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솔레이어도 마찬가지고 이 드리프트도 지금 상승이 30%가 넘게 지금 하루 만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코인들, 이런 타점들 같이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좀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보다 지금 더 중요한 게 사실 우리는 알트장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중에 지금 트럼프 일가 측에서 지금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계속해서 손을 뻗고 있고 가족분들이 돌아가면서 코인을 하나씩 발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 그리고 차남 에릭 트럼프, 에릭의 부인인 라라 트럼프까지 돌아가면서 한 번씩 코인을 좀 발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요, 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현재 심상치가 않습니다. 배런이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